안녕 얘들아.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범죄 성립 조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죄 성립 조건 교과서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사까지 펴놓으세요. 자, 여기 이 파트는 수능에 한 문제에서 두 문제까지 배정이 돼 있으니까 굉장히 어, 유의 깊게 잘 듣기 바랍니다. 자, 범죄가 성립되기 위해선 세 가지를 갖춰야 됩니다. 첫 번째, 범죄라고 부르기 위해선 구성 요건 해당성. 범죄의 구성 요건에 해당돼야 된다라는 단순한 뜻인데, 자, 우리 형법 이백오십칠 조에는 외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사람에게 상해, 다치게 했다는 거죠. 사람을 다치게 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사람을 다치게 했다라는 구성 요건에 해당해야만 일 단계의 범죄 성립 요건이 된다는 거. 자, 이제 이걸 갖췄다면 다음 두 번째 단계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위법성. 그 사람의 행동이 법에 위배되는 행동인지 법질서에 반하는 행동인지를 판단해야 한다는 건데, 결국 사람을 다치게 했다는 건 누가 봐도 위법하고 사회질서에 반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위법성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요건을 갖췄다면 이제 세 번째 요건. 자, 세 번째 요건은 책임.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은데 바로 뭐냐면, 이 책임은 우리가 민법 파트를 할 때 나왔었는데 바로 그 사람을 사회적으로 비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책임이라고 부르죠. 너 어떻게 사람을 다치게 할 수가 있어? 너 네 행동에 책임져 라고 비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책임이라고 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범죄가 성립되기 위해선 일. 구성 요건에 해당하고, 그다음 플러스 위법성이 성립하고, 그리고 또 플러스 마지막 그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요 세 가지가 정확하게 성립이 돼야만 범죄, 너 범죄자야 라고 범죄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죠. 셋 중에 하나라도 성립되지 않으면 범죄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여러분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일 단계, 어, 뭐야, 저 사람 사람을 다치게 했네. 구성요건 해당성에 성립이 됐어요. 일 단계 성립. 그럼 이번에 이 단계로 위법한지 볼까? 어, 위법하네. 자, 그런데 가끔 가다가 어, 뭐야, 저 사람의 행동 구성요건에 해당돼서 사람을 다치게 하긴 했는데 이게 법에 위법한 건가? 애매한 상황이 있어요. 법에 위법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건 용서해줘야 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이때 이걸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은 구성요건에 해당하지만 저 사람의 행동은 위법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위법성 조각 사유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해서 단독 출제가 자주 되는 파트니까 깊이 알아둬야 됩니다. 자, 단어의 뜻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위법성 조각. 어, 뭐야? 저 사람 구성요건에 해당되는데 어, 위법하지 않는데 위법성을 조각내준다는 거죠. 그럼 범죄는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되는데 위법성을 조각내주기 때문에 셋 중에 하나가 빠져서 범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위법성을 조각내주는 사유가 뭐가 있냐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많이 들어본 단어일 거예요. 정당행위. 정당한 행위. 자, 근데 이거보다는 여러분은 정당방위. 아, 그 사람이 저 때리려고요. 제가 막는 과정에서 그 사람을 다치게 했는데 그건 정당방위겠죠? 많이 들어봤죠? 정당방위. 세 번째, 긴급피난. 네 번째, 자구행위. 다섯 번째, 피해자의 승낙. 자, 여러분, 이 다섯 가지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것만 가지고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자, 이런 거죠. 위법하다라고 말하기 어려워서 그 사람의 위법성을 조각내주는 거죠. 정당한 행위일 때 정당방위, 다른 사람이 날 때리는 건 막는 정당방위, 그리고 긴급하게 피난해서 누군가를 다치게 한 거, 누군가를 이제 도망가려다가 다른 사람을 밀쳐서 다치게 한 거, 자구행위, 자신을 위급한 상황에서 자신을 구하려는 행동, 피해자, 그리고 피해자, 나에게 피해를 당한 사람이 미리 사전에 나에게 승낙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좀 헷갈리죠? 우선은 메모를 해놓고 다음 시간에 깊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조각사유도 빼고 다시 돌아와서 뭐야, 사람을 다치게 했어? 어우, 구성요건 해당되고 위법한 행동이지 라고 두 번째 단계까지 성립이 했다면 이번엔 자, 그 사람에게 책임지라고 비난할 수 있는 책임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가 성립하면 범죄라고 했는데, 자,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것과 마찬가지로 또 뭐가 있냐면 책임 조각 사유가 있습니다. 책임 조각 사유. 이 말인즉슨 일 번, 이 번이 성립이 되는데 일 번, 이 번이 성립이 되는데 어, 얘한테 책임지라고 비난 못하겠네. 얘한테 범죄자라고 안 되겠다. 이건 책임지라고 비난 못하겠다. 이거 책임 조각 내줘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역시 책임이 조각되면은 일, 이 번이 성립해도 삼 번에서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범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 자, 책임 조각 사유에는 뭐가 있냐면, 자, 바로 첫 번째, 십사 세 미만의 형사 미성년자. 많이 들어봤죠? 십사 세, 만 십사 세 미만이면 중일, 이 정도? 자, 그래서 십사 세 미만의 형사 미성년자는 요 아무리 나쁜 짓을 했어도 책임이 조각되기 때문에 범죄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소년법 폐지가 바로 요런 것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파트 나중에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할게요. 또 누가 있냐면 심신상실자. 이것도 예전에 한번 했는데 바로 뭐냐면 정신적인 정신 상태가 완전히 정, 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는 사람을 심신상실자라고 표현해야죠. 또 누가 있냐면 바로 협박 같은 걸로 강요된 행위. 협박으로 강요된 행위. 내가 네 아내 납치하고 있으니까 네 아내 살리고 싶으면 니네 회사 기밀 빼와, 이런 거 강요된 행위죠. 아무리 위법한 행위라고 하더라도 아, 아내가 잡혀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비난하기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책임이 조각되는 사유라는 거. 자, 여러분 이때, 어, 난이도가 높은 문제까지 풀기 위해서는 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책임 감경 사유. 책임 감경 사유. 비슷해 보이죠? 자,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둘의 차이는 뭐냐면 책임 조각 사유는 책임 조각 사유는 아예 이 책임을 조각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책임 여기 감경 사유는 뭐냐면 어 이건 책임을 조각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조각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안 되겠다. 원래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면 칠 년 이하의 징역을 줘야 되는데 얘는 조금 책임지라고 비난하기가 애매한 애니까 많이 형벌을 많이 줄여줘야 되겠다. 형벌을 많이 감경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사유에 해당되는 거죠. 자, 우리 형법에서는 어떤 사람을 이렇게 책임 감경으로 보고 있냐면 심신, 어? 선생님 여기 심신상실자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나오는 단어는 심신미약자. 심신미약자. 자, 여러분, 심신상실자는 아예 판단 불가능한 사람이에요. 심신상실자는 정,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한 사람. 그런데 심신이 미약하다라는 뜻은 정상적인 판단이 가능하다가도 또 되게 판단이 불-, 왔다 갔다 한 사람이에요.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우리 예전에 피씨방 살해 사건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피씨방에서 사람을 잔혹하게 죽인 그 사람, 누가 봐도 그건 살인이니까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한 행동인데 당연히 이건 비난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살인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는 심신이 미약한 사람이에요 라고 주장을 했어요.
자, 이게 지금 심신상실난이잖아요, 그 사람이. 근데 그, 그쪽 본인이 저는 심신미약이라 제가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주장한 이유가 뭘까요? 이 책임은 감경, 형벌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이런 주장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내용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상실과 미약의 차이. 또 누가 있냐면 농아자, 농아자. 뭐 장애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청각이나 언어에 장애가 있는 사람을 농아자라고 하는데 뭐 깊이 있게 외울 필요는 없고, 아, 장애가 있는 사람은 감경될 수도 있구나라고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범죄의 성립은 이 세 가지가 모두 정확히 합쳐져야만 범죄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지금 위법성이 있나? 위법성이 조각되나를 논하고 있는 상황은 이미 이 사람은 구성 요건에 해당된다라는 걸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지 않더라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 뭐야, 이 사람한테 책임 능력이 있나? 어 이거 책임 조각 사유가 조각 사유가 되나?를 논하고 있다는 건 이미 일 번과 이 번을 모두 충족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거 잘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 위법성 조각 사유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꼼꼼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책임 조각 사유와 책임 감경 사유는 특히나 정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정확하게. 그래서 시험에 특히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하는 케이스 A, 책임 조각 사유에 해당하는 사유 B, 그 다음에 범죄인 상황 C. 그래서 A, B, C의 상황에 맞는 사례를 찾는 문제들은 수능에 한 문제로 배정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위법성 조각 사유에 대해서 깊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